うちの島にちょっかい出すた、いい度胸してるじゃねえか。
자, 여기 차 안을 가득 찬 담배 냄새와 함께 다른 조직과 대화를 나누러 온 깡패 키리시마가 있습니다.
てめ え生意 気すげえな。さーて、今日も楽しい仕事の時間だ。
그리고 그런 키리시마와 다르게
きっとすごく喜ぶよ。
私も楽しみ。
아하, 진짜 엄청 귀여워. 아니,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야에카가 있죠. 자, 그렇게 공감, 대화, 설득을 완벽하게 이루어내고 있는 키리시마는
ああ？
다른 조직과 어른답게 대화로 풀어나갔습니다.
今日ぐれえは平和的に話し合いで解決って思ってたのによ。
이렇게 대화 방법을 확실하게 알고 있는 키리시마는 사쿠라기파의 2인자입니다. 그렇게 다른 조직과 싱글벙글 대화를 잘 풀어낸 키리시마는 스기하라의 차에 올라타 자신의 조직으로 복귀하는데요. 스기하라는 죄다 패고 다니면 보스에게 혼난다고 하지만
言ってろよ。バーカ。
그는 2인자, 아무리 보스라도 쫄지 않습니다.
もう 一回いらっしゃい。
그렇게 조직으로 복귀한 키리시마는 보스를 만나게 되었고, 보스는 이를 확실히 해결하는 키리시마에게
組長、特 に反省の 色が見えねえのが入ってきな。ん？娘の八重香だ。
이 천사과도 같은 아이를,
八重香の世話係になる。
둘의 느낌적 괴리감이 엄청나긴 한데 보스는 책임감이 너무 없어 보이는 키리시마에게 자신의 딸을 맡기면서 책임감을 늘려줄 겸 야에카를 지켜내라는 명령이었죠.
自由すぎ る てめえに足りねえのは 責任感だ。こ れからは常に八重香のことを考えつつ言うん だよ。
어떻게 보면 깡패한테 딸을 맡기는 이 아버지도 참 제정신이 아닌 것 같습니다. 어쨌든 키리시마는 야에카라는 천사를
これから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ね、お嬢。しい仕事 をも らっちまったな。
굉장히 힘든 일이 될 것 같네요. 그래도 일단 야에카와 가까워지는 게 먼저겠죠.
嬢の髪はサラサラですね。
키리시마는 야에카의 머리를 다듬어주며 야에카는 어렸을 때의 어머니를 회상시켜주었고
俺が触らなければ綺麗なままでしたよ。
아주 그냥 개같이 망해버리네요. 야에카는 결국 머리를 묶지 않은 채 가기로 했고, 뒤에서 여자애 하나 때문에 쩔쩔매는 키리시마를 비웃고 있던 스기하라는
どうなんすか。
そうだな。
양갈래의 연습 상대가 되어버렸다고 하죠.
あ。
남을 쉽게 비웃지 말도록 합시다. 찡긋! 자, 그렇게 키리시마는 야에카와 함께 등굣길을 걷고 있지만
大丈夫ですよ、心配性 だな。いい天気ですね、お嬢。まあこうなるよな。
아직 마음을 열 생각이 없는 야에카이죠.
学校は
그때 처음에 키리시마가 어른들의 대화로 혼쭐 내주었던 다른 조직이 스토킹을 시작하였고, 물론 키리시마는 이 어설픈 스토킹을 바로 눈치채고 있었습니다.
下 手くそな尾行しやがって。 いやでもお 嬢の前でな。
키리시마는 야에카 앞에서 폭력을 쓸 순 없으니
お嬢、お嬢。
ん？
だるまさんが転んだしやしょ。
え？
야에카의 눈을 잠시 가리도록 하였고,
後ろに。
だる。
한 번 더 대화를 잘 풀어냈다고 합니다. 그렇게 어느 날
お嬢、学校行く準備できやしたか？
무엇인가 황급히 숨긴 야에카가 있는데요.
どうしたんですか？
入っちゃダメ。
정말 철저하게 숨겨야만 하는 곳이 있나 봅니다. 그렇게 학교 갈 준비가 끝나 출발하려는 순간
大丈
八重ちゃん、おはよう。今から学校？
야에카가 좋아하는 이모님이 등장하였고 이모가 오늘 점심부터 일한다는 말에 어째서인지 실망하는 야에카이죠. 야에카를 학교까지 바래다주고 온 키리시마는 이모와 대화를 나누게 되었고
特に何かあ ったわけじ ゃないと思い。
感情 が顔に出にくい だけ。
원래 야에카를 키워오던 이모는 야에카가 절대 저런 애가 아니라고 합니다.
今朝は部屋に入る なって怒鳴ら れましたね。
그렇다면 무엇인가 이유가 있다는 말인데
あ、
무엇인가 떠오른 키리시마는 곧장 야에카가 숨긴 종이를 꺼내보았고
これは、
今日の午後じゃん。
야에카는 어차피 가족이 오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은 채 그저 숨겼다고 합니다.
その家 族が 来られない。なんとな く察し。
トールくん。
あ？ええ、
그 시각 참관 수업인 지금 미술 시간으로 좋아하는 식물을 그리기로 하는데요. 야에카는 벚나무를 그렸고
それでは保護者の皆様も自由にご覧になってください。
모두가 자신의 그림을 자랑하고 있을 때 야에카만큼은 묵묵히 그림을 완성해야만 했죠.
上手ですね。桜の木ですか？
우리 형님이 오기 전까지는 말이죠.
あれ、隠れた。
아, 이게 힐링 아니겠습니까? 그죠?
この人、八重ちゃんのお父さん？違うよ。私のお父さんはもっとかっこいいから。
뭐 물론 살짝의 오해를 넣은 힐링이지만요. 그렇게 수업이 끝나 어느새 밤이 되었고 키리시마는 아버지의 방 앞에서 망설이는 야에카를 발견하였는데요.
お嬢、どうしたんです？その絵、組長にプレゼントですか？
うん。お 父さん、喜んでくれるかな。
야에카는 자신이 그린 그림을 아버지가 좋아하실지 모르겠다며 고민하고 있었답니다. 그런 야에카에게 키리시마는 그런 마음까지 아버지에게 잘 전달될 것이라고 말해주며 야에카에게 용기를 넣어주었고
俺が行くことでお嬢が 喜んでくれるのか。
お父さんに見てほしくて書いたの。
よく描けてるじゃねえか。ありがとな、八重か。
그 마음이 잘 전달된 야에카이죠.
柄にもねえことしちまった。 そいつはちと ハードル高すぎじゃない。
그렇게 밖에서 결과를 기다리던 키리시마는
どうしやした？
霧島、参観日、嬉しかった。見
야에카와 가까워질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또 어느 날
て、ママに作ってもらったの。
오늘따라 친구들이 엄마의 얘기로 활발한데요. 야에카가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는 이 순간에 키리시마와 스기하라 또한 굉장히 다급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じ らされるな。
통 안에 사람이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니까요. 아무튼 이 게임은 스기하라의 패배와 동시에 보스가 이 둘을 부른다고 합니다. 보스는 다음 주에 의식불명 상태로 누워있는 자신의 부인에게 가기로 했는데
来 週みゆきの 見舞いに行こうと 思うんだ。最近病院周辺で悪さしてる輩がいるらしくてよ。ちなみに主犯格は霧島杉原と名乗っているそうだ。くだ らねえことで桜木組 の名を汚されんのはも っと癪だ。
우리 조직을 사칭하는 녀석들부터 처리하고 가는 게 마음이 편하다고 하죠. 그래서 이들이 사칭범을 잡기로 합니다.
も ちろん。
그 사칭범들은 술집에서 난동을 부리거나
あたし胸もまれたんですけど。
존나 대범하게 술집 여자를 건들기도 하고 다른 조직과 연관되어 있다고 하죠. 그렇게 사칭범들은 잡히는 대로 어른의 대화를 나누기로 한 키리시마입니다.
恨みを持つ 神が心当たりがありすぎ。
그 시각 이모는 야에카에게 불꽃놀이 포스터를 건네주게 되는데요.
でもいいんですか、俺たちの偽物探しをお休みして。
그래서 당연히 같이 보러 온 야에카와 키리시마이죠.
霧島、この日忙しい？
いいえ、行きましょうか、一緒に。
이렇게 야에카가 먼저 가자고 하는데 웃겨지 않습니까? 바로 가야지.
なんか欲しい ものありますか？
키리시마는 야에카에게 갖고 싶은 것이 있냐고 하자
あれ。
레비군이라고 하는 캐릭터의 인형이 갖고 싶답니다. 그래서 키리시마는 당연히 옆에 있던 스기하라에게 시켜버렸고 실패하면 곧 죽음과도 같은 스기하라는 그동안 수고가 많았습니다.
頑張れ、 杉原。
그런데 이 인형 자체가 뽑히지 말라고 꼬리에 못을 박아놓은 상태였는데요. 이건 거의 동물학대 같은 기분인데 키리시마는 그런 주인장의 대가리를 그냥 쏴버리면서 일부러 경품을 떨어뜨리게 만들었고
あのラッキー君には根でも生えてんのかい？
레비군이 고정되어 있다는 사실을 <laughs> 너무 진짜 너무 귀엽다. 아니 바로 알아차릴 수 있었죠.
邪魔 にしてと。
아무튼 사기를 쳤으니 레비군은 바로 얻어낼 수 있었고 이 이후로도 야에카랑 신나게 놀며
また来年も一緒に来ましょう。
그들은 다음까지 기약하기로 합니다. 그렇게 돌아가던 길에 사칭범을 발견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고 키리시마는 야에카를 집에 데려다주고 나서 바로 그곳으로 향하기 시작하죠.
すいま せん。ちょっと出か
그렇게 얼마 지나지 않아 그들을 붙잡을 수 있었고
けよう。ああ、もったいねえよな、これ。ちゃんと最後まで飲めよ。
역시 대화의 방법을 확실히 알고 있는 키리시마입니다. 그 후에 일을 끝낸 키리시마는 조직으로 복귀하게 되었고
え？お嬢？
待ってたんだよ、てめえを。
확실히 야에카가 키리시마에게 마음을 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先に楽しみがあるってのも悪くねえや。
그렇게 다음날에도 친구들은 엄마의 얘기로 가득했고 집으로 돌아온 야에카는 키리시마와 쿠키를 먹으며
なんか気 になってる
ねえ、霧島のお母さん、どんな人？
엄마에 대해 신경을 쓰고 있는 야에카이죠.
気 にし てるだろ。
그리고 이 말을 들은 키리시마는 보스에게 야에카가 엄마에 대해 신경 쓰고 있다는 사실을 얘기해주었고 야에카는 엄마가 누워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直 接言ってたわ け じゃないです が、なんとなく。
いつもいつも寝てる。ねえパパ、ママは？
볼 때마다 울음을 터뜨려 그 후로는 만나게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八重 香は 動かない。八 重香もだい ぶ しっかりしてきたからな。
하지만 지금은 야에카도 어느 정도 성장했으니 이번에는 같이 가기로 했지만
みゆきの
行きたくない。お母さんなんか、ずっと寝てるお母さんなんか知らない人だもん。
막상 야에카는 그럴 마음이 없어 보이죠. 그런 야에카에게 키리시마가 먼저 다가가 잠시 대화를 나누기로 했고, 아, 이렇거나 그런 대화 아닙니다. 아무튼 야에카는 자신이 만져도 말을 걸어도 어떤 반응도 하지 못하는 엄마가 자신을 싫어한다 생각하고 있었고,
手を握ってもお母さんは 喋らないし、手も 握らない。
お嬢のお母さんはもっと強くて優しい人なんです。
키리시마는 자신이 알고 있는 야에카의 어머니에 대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そんな 二人が一緒にいたら、神様が お母さんに意地悪な魔 法をかけた。
키리시마는 어머니가 교통사고로 누워있다는 사실과 지금까지 계속 일어나기 위해 꿈속에서 신과 싸우고 있다 얘기해줬죠.
神 様に降参 しないと楽 になれない 魔法です。お嬢のことが大好きだからです。
꼭 다시 일어나서 야에카를 만나고 싶기 때문입니다. 이런 말을 들은 야에카는
お母 さんは今、
お母さんが頑張ってるのに、ひどいこと言っちゃった。
자신의 인생에서 엄마라는 존재를 다시 써내려가기 시작하죠.
大丈夫です よ。
お父さん、ごめんなさい。
私ね、お母さんに会いたい。
그리고 일어나기 위해 신가 싸고 있는 어머니를 만나기로 합니다.
てめえはいつまで泣いてんだよ。
아, 죄송합니다.
なんでびっくりしてる の？
아무튼 야에카는 키리시마에게 다정하다 얘기해주었고 사쿠라기의 악마라고 불리우던 키리시마는 그저 놀랄 뿐이었죠.
あ、いや、そんなこと 初めて言われた。
그런데
私も、霧島みたいに優しい人になりたい。
보스가 들었으면 공중제비 세 바퀴는 돌만한 발언을 해버린 야에카였고 키리시마는 그런 야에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다정한 말과 함께 야에카를
霧 島みたい に。
大丈夫です。
돌려보냈죠.
お嬢、今日はよく喋ったな。よし、見舞い。
그렇게 시간이 지난 오늘
お嬢、忘れ物はないですか？
うん、大丈夫。
어머니의 병문안을 가는 날인데요.
お 兄ちゃん、八重ちゃ んたちが来てくれたよ。
야에카는 얼마 지나지 않아 병실에 누워있는 어머니를 만날 수 있었고
ごめんなさい。お母さん、ずっと頑張ってるのにお見舞いに来なくて。
늘 사과하고 싶었던 감정을 풀어내죠.
知らない。だから負けないで。お母さん。
그렇게 응원을 끝낸 야에카는 선물로 자신이 직접 그린
いつで も応援 にみんなの絵を描いたの。
모두를 선물합니다. 그때 야에카의 배에서 살려달라는 비명이 들려왔고 그들은 매점에서 음식을 사기로 하죠.
おや。
그렇게 매점에 도착한 그들은
やだ、これも買って。
うるせえな。
대낮부터 아들과 싸우고 있는 어느 한 형님을 발견하는데
今 日は一個だけって言った。
ああ、葵さん。
그는 사실 과거에 조직에서 일했던 간부 중 하나라고 합니다.
昔うち にいてお父さんを 支えてい。
아오이는 애들 예방접종 때문에 병원에 왔다고 하며 지금은 둘째의 예방접종을 기다리는 중이라고 하죠.
さっきか なみち ゃんに会った けど、まさかお前までい るとはな。それにしてもお嬢、大きくなったな。組長に似てなくて可愛い。
오늘도 열심히 기어온 야에카입니다.
俺と同じこと言っ。
그리고 그런 야에카를 아오이 아들이 빤히 쳐다보고 있었는데요.
これ 青い後 期6。
아들은 거침없이 야에카 앞에 서더니
あ、これあげるから今度デートしない？
새끼 이쁜 건 알아가지고 벌써 호감 조작을 하고 있죠. 그렇게 아들을 막아선 아오이는 자연스레 키리시마와 대화를 이어나갔고 보스에게 폐만 끼치고 제대로 인사드리지 못했다는 아오이를 본 야에카는
ま あ何にせよ、い ろいろ迷惑 かけちまったの に、ちゃんとした礼。
霧島、
え？
あの人はお父さんと喧嘩したの？
충분히 오해할 만한 나이였죠.
私 は一緒に。
もっと 大切なも のができたんです。
키리시마는 둘의 사이가 굉장히 좋다는 것과 아오이의 아이가 생겨 어쩔 수 없이 자신의 가족을 지키기 위해 조직을 나왔다고 얘기해 주었습니다.
葵 さんが守り たいものは、お 父さんと。
そっか。よかった。
그때 둘째 예방접종이 끝나 아오이는 가야만 했고
お父さんは怒ってないから、仲良しに戻れるよ。
라는 말을 듣자마자 울음을 터뜨려버린 아오이였죠.
父ちゃん泣い。
그러곤 언젠가 선물을 들고 꼭 만나 뵙겠다고 한 아오이입니다.
お土産 持って会いに行き。
葵としてはね、お土 産持っ て会いに行きます。
그렇게 병실로 돌아온 야에카는 아오이가 선물을 들고 오겠다는 말을 아버지에게 전달하였고 야에카와 키리시마는 꽤나 시간이 늦어 집으로 돌아가게 되죠.
もうこんな時間 か。八重方は 先にか。
그 둘은 도넛을 들고 집으로 돌아가던 도중
ド ーナツ たくさん買いま したね。
猫。
え？
고양이를 발견하게 되었죠. 그때
お嬢。
뭔 이상한 사람이 달려들었고
お腹すいた。
그냥 배고픈 사람이었다고 하네요.
は？
그렇게 그들이 들고 있던 도넛의 대부분을 그 사람에게 베풀게 되었고 이
よかったん ですか？
私 受験 生なん ですけど、この子がいたんです。
사람은 시험 성적이 나오지 않아 가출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 고양이를 발견했다는 것이죠.
霧島、この子飼っちゃダメ？
그리고 야에카는 이 고양이를 원하고 있습니다.
え？で も子猫の。わかりました。組長には俺から伝えておきます。
그렇게 그들은 양줍을 한 채
お母さんになってくれてありがとう。
집으로 돌아가게 되죠. 집으로 돌아온 야에카는 고양이 이름을 고민하게 되는데
その代わり取っておいたおはぎ食べますからね。
あ、
그렇게 오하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오하기는 아침 일찍 야에카에게 밥 달라고 깨우거나
昨日八重香が拾ってきた。
아버지에게 애교를 부린다거나 상자 안에 들어가 사람들을 놀래키거나 하면서 이 집에 잘 적응하고 있었고, 마침 그때 야에카가 오하기를 찾게 되면서 오하기는 트라우마가 떠오르기 시작했죠.
おい、何が。お嬢。
그렇게 오하기를 찾던 도중
見つけたか。
これ俺の内臓で足りますかね。
고양이보다 자신이 더 위험해진 사람이 출몰했고, 아무튼 오하기를 잘 찾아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ごめんね、 目を
그리고 그릇을 깨먹은 사람들은
私がびっくりさせちゃったの。だから二人を怒らないで。
오하기와 야에카의 도움으로 용서받게 되었다고 하죠. 그렇게 밤이 되어 어느 곳에는
ずいぶん似合わないことをしてるんだね、霧島君、悪魔 君。
알 수 없는 자가 키리시마를 노리게 되면서 지금까지 보스 따님과 돌봄이었습니다. 자, 장르 코미디를 가지고 있는 보스 따님과 돌보미는 삘에서 만든 작품인데요. 최근 들어 이렇게나 귀여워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아빠미소 시게 웃는 작품이었습니다. 이게 일상물인데도 워낙 작화 퀄리티가 높고 연출이 미쳐서 보는 내내 감탄하면서 봤거든요. 이 장면만 봐도 이야, 이 퀄리티가 얼마나 좋은지 알 수 있죠. 심지어 야에카와 키리시마의 외모 차이가 엄청난 갭을 일으키면서 재밌기도 했고, 야에카가 키리시마에 의해 성장하는 스토리도 있어 뿌듯한 감정까지 드는 작품이었네요. 아직 3화까지밖에 나오지 않은 상태이지만 이번 분기 다크호스급으로 재밌을 예정이라 생각하며 저는 이 보스 따님과 돌보미를 추천해드리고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오늘 꼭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